토트넘은 주축 선수 3명이 이탈한 상태에서 절망적인 경기를 앞두고 있었습니다. 모두가 패배를 예견한 상황, 그러나 손흥민은 달랐습니다. 그는 압도적인 플레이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며 팀의 희망을 되살렸습니다. 첼시를 상대로 보여준 그의 활약은 경기 후 영국 축구계를 뜨겁게 달구었고 팬들과 언론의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경기 전까지만 해도 분위기는 부정적이었습니다. 손흥민의 부진을 우려하는 목소리와 함께 토트넘의 패배를 예상하는 전문가들이 대다수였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예상을 뒤엎고 경기 내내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팀 내 최고 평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날 그의 활약은 왜 손흥민이 여전히 세계 정상급 선수로 평가받는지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15라운드 런던 더비로 펼쳐진 토트넘과 첼시의 맞대결은 단순한 라이벌 의식을 넘어 생존이 걸린 경기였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에 대한 여론은 최악으로 치닫고 있었고 일부 언론에서는 이미 그의 후임 감독을 거론하는 보도가 나오던 상황이었죠. 만약 이번 경기마저 패한다면 토트넘은 팬들의 신뢰를 완전히 잃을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첼시는 자신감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지난 시즌 리그 더블로 토트넘을 완전히 제압한 데 이어 이번 시즌에도 탄탄한 전력을 바탕으로 우승권에 도전할 만큼 상승세를 보이고 있었으니까요. 반면 토트넘은 잇따른 부상과 부진으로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위기 속에서 선발 라인업에 과감한 변화를 주었습니다. 특히 주목받은 것은 주장 손흥민의 선발 복귀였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초반부터 첼시 수비진을 흔드는 날카로운 움직임으로 상대를 압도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스피드와 체력을 앞선 것이 아니라 기술과 축구 지능으로 승부한 결과였습니다. 특히 첼시의 젊고 강력한 수비수 카이세도와의 1대1 상황에서 보여준 손흥민의 플레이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경기 전에는 카이세도가 손흥민을 막아낼 것이라는 예상이 지배적이었지만 손흥민은 이를 단숨에 뒤집었습니다. 그는 정교한 페인팅과 방향 전환으로 카이세도를 완벽히 제압하며 첼시 수비를 무너뜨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손흥민의 활약은 단순히 개인의 기량을 뛰어넘어 팀 전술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몰리는 수비의 압박을 역이용해 클루셉스키에게 공을 연결하고 다시 공간을 파고들며 첼시의 수비 라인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이로 인해 토트넘은 전반 초반에 도미닉 솔랑키의 선제골을 터뜨리며 경기를 유리하게 이끌 수 있었습니다. 첼시는 손흥민을 막기 위해 수비수 4명을 동시에 마크하는 장면까지 연출했지만 손흥민은 이러한 견제를 오히려 기회로 활용하며 팀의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중계진은 그의 플레이에 대해 손흥민의 지능적인 움직임이 첼시 수비진의 붕괴를 이끌었다며 찬사를 보냈습니다. 전반 10분 클루셉스키가 추가골을 터뜨리며 토트넘은 첼시를 상대로 2골차 리드를 가져갔습니다. 그러나 이날 경기에 진정한 주목을 받은 장면은 골을 넣은 클루셉스키가 아닌 손흥민이 만들어낸 중원의 움직임이었습니다. 첼시는 강력한 압박으로 토트넘 중원을 괴롭히며 볼 점유를 흔들어 놓았지만 손흥민은 볼 운반 역할을 자처하며 흔들리던 팀의 중심을 잡아줬습니다.
그는 중원에서 정확한 헤딩 경합으로 공을 따내고 상대 수비진을 간결한 패스로 무너뜨리는 등 공격의 시작점 역할을 완벽히 수행했습니다. 이러한 손흥민의 플레이는 결국 두 번째 골을 만들어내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했죠. 중계진들은 손흥민을 두고 box to box를 오가는 교과서적인 활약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가 보여준 영향력은 경기 전반 22분 클루셉스키가 공을 빼앗겨 첼시의 역습 기회를 허용했던 상황에서 더욱 두드러졌습니다. 첼시의 니콜라스 잭슨이 빠른 역습을 시도하며 토트넘 수비를 무너뜨릴 찰나 손흥민은 카메라에도 잡히지 않을 만큼 먼 거리에서 전력 질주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순식간에 잭슨을 따라잡아 돌파 경로를 차단했고 우도기와 협력해 수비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의 폭발적인 스피드와 수비 센스는 단연 돋보였고 중계진은 손흥민이 사실상 한 골을 막아낸 셈이라며 감탄을 표했습니다. 그런데도 토트넘의 상황은 악화되었습니다. 경기 초반 복귀했던 로메로가 통증을 호소하며 이탈했고 후반전에는 반더벤까지 부상으로 교체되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브레넌 존슨마저 부상으로 물러나면서 토트넘은 선발 명단에서 3명이 이탈하는 악재를 겪어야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은 다시 한번 낮은 위치까지 내려와 수비를 돕고 팀의 균형을 맞추며 흐름을 유지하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후반 두 번의 페널티킥 실점으로 토트넘은 2대4로 역전당했습니다. 토트넘 선수들은 동요했고 급하게 무리한 슈팅을 시도하는 등 경기를 포기한 듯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만큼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경기 종료 1분 전 메디슨이 측면에서 공을 몰고 박스 안으로 진입할 때 대부분의 토트넘 선수들은 무작정 골문으로 쇄도했지만 손흥민은 냉철한 판단으로 다른 선택을 했습니다. 그는 정확히 위치를 잡아 수비 압박을 벗어났고 메디슨이 패스할 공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메디슨의 패스를 단 한 번의 터치로 깔끔하게 마무리하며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중계진들은 이 장면에 대해 메디슨의 패스도 훌륭했지만 손흥민의 위치 선정과 결정력이 없었다면 완성되지 않았을 장면이라며 그의 축구 지능과 침착함을 극찬했습니다. 비록 경기는 3대4로 패배했지만 팬들은 손흥민의 활약에 감사의 박수를 보냈습니다. 특히 감독의 무리한 전술과 부상 악재 속에서도 손흥민은 끝까지 팀의 희망을 놓지 않았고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날 손흥민이 보여준 퍼포먼스는 단순히 한 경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팬들과 전문가들은 그가 다가오는 이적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는 선수 중 하나가 될 것이라며 그의 행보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후반전에서 토트넘이 겪은 어려움은 한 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부상자가 속출하며 전력이 급격히 약화된 상황에서 팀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했고 감독의 전술적 대응마저 효과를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첼시는 이러한 틈을 놓치지 않았고 두 차례의 페널티킥을 포함해 총 4골을 기록하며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그럼에도 손흥민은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그리고 팀이 가장 필요로 하는 순간마다 모습을 드러내며 중심을 잡아주었습니다. 후반 중반에는 상대팀의 빠른 역습을 저지하기 위해 다시 한번 전력 질주를 보여줬고 첼시의 공격 루트를 차단하며 추가 실점을 막아냈습니다. 중계진은 이 장면에서 손흥민은 단순한 공격수가 아니라 팀을 위해 모든 것을 내던지는 리더라고 극찬했습니다. 특히 경기 막판 만들어낸 손흥민의 골은 단순한 스코어를 넘어서 팀의 정신적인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경기가 기울어진 상황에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겠다는 그의 의지는 팀 동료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 골은 단순한 한 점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토트넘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빛을 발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손흥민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결과는 실망스럽지만 우리는 끝까지 싸웠습니다. 저는 팀을 믿고 팬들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앞으로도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그의 말은 단순한 소감이 아니라 앞으로 토트넘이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메시지로 받아들여졌습니다. 손흥민의 헌신과 리더십은 그가 단순히 기술적으로 뛰어난 선수를 넘어 팀을 이끌고 영감을 주는 진정한 리더임을 증명한 경기였습니다. 토트넘이 직면한 어려움 속에서도 손흥민의 존재는 팬들에게 여전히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활약은 단순히 축구를 넘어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자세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다가올 경기를 통해 손흥민이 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며 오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